예, 안녕하십니까. 석초입니다. 오늘 옆집 사장님 난실에 난실 탐방 왔습니다. 이건 보세요. 서반중투. 와, 색감 좋네. 아, 조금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완전 단엽성입니다. 단엽성. 와, 색감 완전 죽입니다. 이거. 아, 대단합니다. 잘 키워놨네요. 와. 천천히 한번 보세요. 단엽봉 신라가 아니고 단엽입니다. 단엽. 와, 고놈 잘생겼네. 확대해 볼게요. 에, 대단한 초입니다, 이거. 아, 난을 하나하나 뜯어보면 대단합니다. 이거 봐보세요. 에, 주몽, 엄지공. 이야, 색감 좋네. 자, 그 다음에 남산관 보여드릴게요. 남산관. 네 쪽짜리입니다. 쌍장입니다. 봐보세요. 고리에 사계 한번 보여드릴게요. 사계. 아, 색감 좋네. 요거는 청옥산입니다. 송정 이거 잘 키워놨네. 와, 아, 색감 좋네. 이거 송정 잘 키워놨네. 자, 어, 이 송정도 색감 좋네. 아, 한입 하겠습니다. 자, 그러고 이거 뭐, 야, 야, 서방, 서방 좀 봐보세요. 완전 상장입니다, 상장. 제시에 나갈 거. 사몽. 예, 잘 키워놨었네, 사장님. 남산관 보세요, 남산관. 좋지요, 작 좋지요. 그렇게 사계 색감. 끝났다, 끝났어. 서방주도 이게 진짜 마음에 드네. 와, 색감 보세요. 아가씨. 상자인. 단엽 한번 쫙 보여드릴게요. 아, 오리지널 단엽. 대단합니다. 오늘은 하이라이트 요겁니다. 단엽. 네, 삼 번 복륜이네요. 와, 대단하죠. 또 확대해서 보여드릴게요. 잘생긴 번호. 예, 이렇게 해서 또 동영상 마치겠습니다. 다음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좀 해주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십시오.